비교 순위. 오늘은 키 큰 10개 나라 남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크다고 놀라지 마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남성의 평균 키 큰 나라 10위 세르비아 178cm, 9위 스웨덴 178.4cm, 8위 크로아티아 178.6cm, 7위 아이슬란드 178.8cm, 6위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178.9cm, 5위 덴마크 179.6cm, 4위 라트비아 179.9cm, 3위 에스토니아 180.4cm, 2위 몰타 181cm, 1위 네덜란드 183.8cm. 참고로 한국 남성 평균 키는 172.5cm입니다. 여성의 평균 키 큰 나라 10위 이스라엘 166cm, 9위 크로아티아 166cm, 8위 리투아니아 166cm, 7위 덴마크 167cm, 6위 슬로바키아 167cm, 5위 세르비아 168cm, 4위 체코 168cm, 3위 에스토니아 169cm, 2위 라트비아 170cm, 1위 네덜란드 171cm. 참고로 한국 여성 평균 키는 159.6cm입니다. 위 순위는 각 국가에서 조사한 평균값이며 개인별로는 다양하게 변할 수 있습니다.